얘는 왜 여기서, 여기서 산에서 구르고 있어?
응.
<laughs> 산에서 구르고 있는데?
응. 등, 등산 동호회 회원인가 보지.
아니 밤에 이런데 등산을 와.
원래 야간 산행이 최맛이거든.
이거 약간 브이알 지원되는 그런 게임인가 보다.
응.
하긴 요즘 게임은 거의 브이알, 브이알 지원돼서 나오더라. 잠깐만. 잠깐만요. 좀, 좀만 볼게. 됐다. 조작, 조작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F 눌러서 night vision 켜라고.
마우스 줌이 된대.
어두워서 비디오 카메라 보러 가나.
이거, 이거 어떻게 벗어? 그냥 키고 다니는 게 낫겠다.
그러니까 키고 가라는 거지. 지금 어두우니까 R. 배터리 배터리 reload. Tutorial인가 봐.
아, 배터리 갈아 껴라.
응. 응. 배터리 몇십 개 들고 다니는 거.
어! 아, 이거 그냥, 그냥 뺀 거, 갈아, 갈아 낀 거구나. 노크.
Hello? I'm lost.
아, 이렇게 얼굴을 들이밀고.
And hurt.
잠겼대. 이거 달, 달리기 tutorial이잖아. 시프트 누르고 뛰라고 저쪽으로. 그거 집에 아무것도 없어. 저 밑에 내려가 내려가. 지금 김도님 게임 실력이 무섭다 지금.
아씨, 뭐 있을 것 같아. 아씨, 뭐 있을 것 같아. 아씨. 아, 졸라 무서워. 씨. <laughs> 아!
Please.
어.
이 카메라를 끄고 끄고 달리는 게 좋을걸?
아.
이게
아, 잠깐만, 이거 마우스 감도가 너무 너무 이거 좀 좀만 내리자.
어.
이 정도.
이거 이게 이제 그 랜턴 대신 쓰는 것 같은데 카메라 안 치워져? 다, 다 쓰.
아! 아, 뭔데? 대기 대기.
어 뭐야? 자고 있어 아저씨. 빨리 깨워 깨워.
시체잖아.
어? 지금 자고 있잖아 지금.
아, 시체잖아, 시체. 아, 영어 자막 키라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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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브
Subtitle. 컨트롤에 있을 거야 아마.
컨 없잖아.
없나? 그래픽에 있나 그러면? 아니면 사운드 관련된 거 있을걸? Subtitle이. 옵션.
아, 몰라, 그냥 해. 어차피 알아먹지도 못해. 아, 됐어 됐어 됐어.
응. 와, 눈 뜨고 잔다. 어. 시체에서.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어, 저기 저기 손전등도 있잖아. 손전등. 요 저도 뺏어 빨리.
못 뺏어 못 뺏어.
지금 배터리 없어. 리로드 하래 배터리를.
아, 진짜 잠깐만.
십오 분이 아니고 백오십 분 동안 하겠는데?
아!
어.
누구야? 어떤 새끼야? 어? 누구야?
배터, 배터리 갈아 꼈어. 배터리 다 달았어.
누구야 누구야?
아무도 없어.
뒤진다. 아!
응? 저, 저 리퍼 아니야 리퍼? 죽음이 너의 곁에.
이, 이 새끼 이거 대머리 새끼 이거.
응.
아, 저 창문 좀 닫아줘. 창, 창, 창문 좀 닫아줘.
응. 응.
창문 좀. 아, 고마워.
응.
고마워. 아, 뚜뚜라 빨리 와, 빨리 와.
응.
뭐 까마. 아, 너 나와. 나오는 순간 그냥 어? 제일 먼저 나오는 놈부터 그냥 어? 대가리 그냥 터지는 거야. 제일 먼저 나오는 놈부터 터지는 거야. 어? 나와. 나오, 나오는 순간이 니들 어? 제삿날이야. 이거 뭐야 이거 소야?
응, 여기 마장동, 마장동.
소야 소.
어, 저기 저기 누구 간다.
아이씨. 나와 나와라. 어 나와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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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어? 나와. 뒤진다 진짜. 어? 내 씨 그냥 용검으로 다 그냥 어? 어. 사각지대 있는 거 아니지?
저기 저기 뭐 있다 아이템.
뒤진다 진짜. 뒤져. 지, 니? 죽을 수도 있어.
아, 여기 뭐 카메라 배터리를.
어? 나, 나한테 걸리면 죽을 수도 있어 진짜. 어? 니들 잘못이야. 이거 튀어나온 놈이 잘못하는 거야 이거는. 어? 뭐야 이거 알 누르면 아 오케이 오케이.
밝은 데서는 저 캠을 꺼도 되는 것 같은데? 배터리를 아끼려고.
캠을 어떻게 꺼?
F, F 눌러봐, F. 어.
어?
아, F는 night vision이고 그럼 이걸로. 어.
아 우클릭이구나.
우클릭, 우클릭으로 어두운 데서만 그 손전등 대신 쓰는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저, 저 뭐야 저런 거 있겠지. 왜 갑자기 저기 숨어? 까꿍.
아이씨 이거 키니까 더 무섭잖아.
F가 night vision이고.
아 진짜 더 무서워졌어. 뒤진다. 아 앞이 안 보여. 이거 켜야 돼.
응, F. 어.
켜야 돼 켜야 돼. 나와라. 카메라로 내 빼, 카메라 어? 나 지금 갤럭시 S 노트 세븐 있어 지금. 어? 터트려 죽일 거야 내가 지금. 어? 뒤진다 진짜. 아씨 존나 무서워. 아씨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아 앞이 안 보여. 뭐야? 저 사람이야 사람. 뭐야? 뭐야 이거 뭐 누르라고?
창문을 열어라고 하는데.
아! 까마귀잖아. 까마귀, 까마귀. 뒤진. 아, 뭐 무기도 안 줘! 어? 때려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문 닫으래.
개구멍, 개구멍.
응, 개구. 어.
개구멍. 개구멍, 개구멍. 개구멍. 뭐 이상한 거 튀어나올 것 같아. 지금 여기 튀어나와. 어? 나 대비돼 있어 지금. 어? 아니, 뭐 튀어나올 거 알고 있어. 여기 이렇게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약간, 약간, 약간 가, 가로 가야 돼. 이거 가운데로 가면은, 어? 이 게임에서는 이 반드시 뭔가 튀어나온다고. 이게 가운데로 가면. 어, 음, 음, 나와, 나와라. 어, 뭐, 뿡, 헤비 하고 나, 어! 나, 낙엽이네, 낙엽이야.
야, 여기
어, 낙엽이야.
여기서 배터리가 떨어지게 돼 있어. 그 배터리가 끝나면 이제 그 순간 뭐가 나오는 거야.
나, 낙. 됐어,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여기, 여기 길이야, 길. 아래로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 나와, 나와, 나와. 나 준비돼 있어. 나 준비됐어. 어.
카메라 꺼.
뭐야, 뭐야, 이거 뭔데? 어? 뭐야, 이 새끼야. 아, 됐어. 어차피 어두워.
음.
배터리 다 달았어, 지금. 빨리 가야 돼. 뭐야, 이거는. 뭐야, 뭐야. 뭐지, 이게? 이거 뭐야. 뭐야. 배터리 없어, 배터리 없어. 아, 존나 무섭네, 씨.
책을 읽어.
책?
어.
이거, 이거?
어, 마음의 양식을 보충해 거기서.
어, 아! 아, 너 뭐야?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있는 것 같아.
F. 어, 어, 켜져 있었네. 배터리 다 썼다. 어, 목마, 목마.
어, 나 나온다, 나온다. 이제 나 이제 뭐 나온다. 이제 뭐 나.
자, 빨리 목, 목마 플레이 하러 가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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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목마로 때려 죽인다 진짜. 목, 목마, 목마로 맞아볼래? 어? 목마로 맞아볼래? 뒤진다. 어? 내, 내 이래봬도 내가, 어?
그래서 사다코 나오 사다코.
이십, 이십오 사단 칠십 년대, 어? 내 군생활을 이십, 이십육 개월 한 사람이야, 이 새끼들아. 어? 군생활 이십육 개월 해봤어? 어?
뒤진다 진짜. 어? 군생활 이십육 개월도 못 해본 놈들이. 아, 막혔어. 여기 어디로 가야 돼? 우물로 들어가야 되나?
저 들어가야지. 슈퍼 마리오. 쫄쫄쫄 하고 들어가야지.
어! 어! 뭐 있어?
자기 머리, 자기 그림자야, 자기 그림자.
아, 내, 내 그림자, 내 그림자.
어.
아!
자,
오!
목마에 촉수에 네, 많이 준비되어 있네 여기.
뭐야, 뭐야.
종합 선물 세트야.
지금 혓바닥, 혓바닥 있어. 다 빠져나오지. 배터리가 없어서 안 보여.
해봐. 보일걸? 지금 켜지면 보이는 거 아니야? F 눌러봐.
아, 너무 약해 지금.
어, 한 번씩 켤 수는 있네.
어, 뭐야, 뭐야, 내 팔이구나.
<clears throat>
오른쪽에 길 있어, 오른쪽.
저 위로 기올라. 어.
길 있어. 여기서 얘, 뭐 튀어나온다 이제. 뭐 튀어나온다. 뭐 이제 놀래키려고 이제 뭐 쥐새끼 뭐 이런 거 지나가겠지. 어, 아니면 에베 하면서 이제 그, 어? 뭐 튀어나오겠지. 어?
음.
뭐 튀어나오겠지. 나 나올 거 알고 있어. 이런 이런 데서 꼭 뭐 나온다고. 뒤진다 진짜. 어, 내, 내, 내가 나오는 놈, 어? 머리 벗겨가지고 내가 머리, 아! 교, 교, 교회 같은 건가?
교실이지 교실.
어!
응, 뭐야?
아, 뭐, 뭐, 뭔데?
그림자 놀이.
뭔데? 리, 리퍼 망령아, 리퍼 망령.
음, 음. 여기 뭐 배터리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네.
배터리, 배터리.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와, 요새도 저 에이에이 건전지로 돌리는 캠코더가 있어?
잠겼어, 잠겼어. 당신 없이 못 살아. 어! 안 보여. 켜야 돼.
음.
켠다.
R.
갈게요.
Reload.
카메라가 무기고. 어!
음, 왜 숨어?
나, 나. 저 여기 뭐 나올 것 같아. 여기 뭐 나온다 이제. 뭐 나, 나온다 이제. 나온다. 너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Hello. 안녕하세요. 택배 왔어요. 어!
여기 지나갔어, 지나갔어.
택배 받아. 택배. 택배. 택배 왔어.
지금 거점 점령하러 가고 있잖아. 빨리 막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뭐 이상한 소리 나야지. 연명하지 말고 너?
지금 똥 싸러 갔잖아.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어, 저기 열렸다, 열렸다.
어, 저기 뭐 번쩍 아이템이다 이거. 오르골. 야.
Music box, music box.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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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막 무서워 죽겠네. 갑자기 왜 돌리고 있어요 근데 이거.
뭐 이거 왜, 왜 돌리면 뭐 있는가?
갑자기 뿅 하고 튀어나오는 거지 거기서.
아니 이렇게 감성이 충만해 주인공이.
어.
갑자기 왜 들어가서 저거 내돌리고 있어. 정신 나가. 아!
Finish him.
아이씨, 리, 리퍼 아니야 리퍼. 저 망령아, 망령아. 아 지랄하지 마라. 어? 어? 나 나와라. 내, 내, 내 맨손으로 그래! 아 지랄! 아 숨어 숨어 숨어! 꺼. 됐어? 갔지 갔지 갔지. 갔어 갔어. 아! 아 씨발 뭔데? 야 이 개새끼야! 아 씨발 존나 무서워. 아이 아이 이 못생긴 새끼가 나와가지고 지랄 옌병이야. 아 십오 분이면 끝난다며! 십오, 십오 분이면 끝난다며! 십오 분이면 끝난다며! 아이씨 배터리 없다. 여기 아까 온 데인데 뭐야 이게.
덥다.
어!
어, 사람이다 사람.
사람이야 사람 사람 사람.
사람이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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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퍽!
퍽.
퍽! 야 뒤에 뭐 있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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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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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 대머리 새끼야! 이거 놔! 놔! 이거 놔! 뭐야 뭔데? 갇혔어? 도망 도망쳐 도, 도, 도망쳐 도망쳐.
치워 치워 치워야지.
너 뭐야! 아!
부처 부처에게 당했어. 유진노케노 쿠라에.
Game over인가? 아, 다시 저 도망쳐야 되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game over.
이거 중, 중. 야, 오른쪽으로 도망쳐, 오른쪽.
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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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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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 도망. 도망쳐라. 난 여길 빠져나가야겠어.
정지, 정지 쉬래. 쉬었다 뛰래. 어.
여기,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자, 한번 쉬어갑시다. 어.
여기가 아닌가? 체험판, 체험. 체험판이야.
아이고, 아이고. 수위, 수위 쫓아온다. 숨어, 숨어. 호복.
어.
응, 속였다. 어, 뭐야.
어, 야, 야.
손이 뒤로 돌아가. 무섭다, 이거.
어, 야, 손장.
어, 가, 가, 갑자기 손, 손 이렇게 돌아갔어.
왜? 페, 페이크 아니야, 페이크.
어, 어. 아, 그니까.
페이크 아니야. 이게 갈.
그니까. 비알.
아!
아, 예.
아! 꺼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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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죽어, 저걸로.
아이씨, 왜 안 돼?
저거, 저거, 저거. 저 캠코더 때려 죽여야지.
아이, 대머리, 이게 무슨 탈모겔, 탈모겔이야?
백, backstab 날려야지.
탈모겔인가봐. 일단 도망쳐, 도망쳐. 탈모 갤러리에 이제 풍성충 왔다고 지금 잡으러 온 거야, 쟤네들.
어. 저기 불 저쪽, 어, 어, 어.
손전, 손전등 있는 데는 피해야 돼.
아. 저기 아까 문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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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게임이 왜 이렇게 불친절해. 또 이거 또 이제 칼 맞는다 이거.
칼이 아니라 몽둥이겠지.
아니야, 칼이었어 아까. 마시 아까 마쉐티였는데?
둘, 둘, 둘 다 있어, 둘 다 있어. 뭐야?
다시 돌아가고 있잖아.
아씨, 나 길치인가?
어.
일단, 일단 걸어.
저기 뭐 있다, 배터리. 사랑의 배터리가, 어, 저 옆에 있다. 이제 길로 따라가. 뛰어 뛰어가.
뛰어?
어, 뛰어 뛰어. 어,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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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전, 전방, 전방에, 전방에, 전방에.
전방 전방에 적 출현.
적출현, 적출현.
어, 저기 뭔가 있다.
여긴가 보다.
어, 어.
여기로 가자. 빛, 빛이, 이 빛이 있는 곳으로. 이거 뭐야?
오케이.
사람인데?
어.
오케이, 소리가 바뀌는 거 여기 길이 많나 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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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응.
달려, 달려, 달려.
뒤에서 뭔가 공격, 공격. 열려라 참깨.
됐어!
안 열려.
개새끼야! 때리지 마! 아, 여기 아닌. 꺼져, 꺼져, 꺼져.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마.
야, 맞으면서 잘 뛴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락해. 길이 여기 있어, 길, 길. 아까 거긴데?
응.
오른쪽인가?
어, 문 창문을 아니네.
길이 어디야?
응. 저 배 타고 가, 배 타, 배 타고.
배 타고 가라고?
어.
아, 여긴 바다가 아니야.
응.
야, 얘네 따돌려야 돼. 얘네 따돌려. 숨어서 따돌리자.
주님이 영능이 이 밭을 물로 바꾸어 주셨고,
네, 빡빡이들 갈 때까지 여기서 숨어있어.
그냥 죽은 각인데 이거는? 죽는 각인데? 아니 우리가 안 보인다고 제대로 못 보는 게 아니야.
어!
어?
달려!
어? 몽둥이 찜질방 갔어 지금.
됐어, 됐어, 됐어. 깼어. 깬 거다 다름없어. 나 이제 길 알았어. 나 어디로 가는지 알았어. 달려, 달려. 캠코더 끄고 간다. 저 집으로 가야 돼. 나 이제 익숙해졌어.
응, 안 가죠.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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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까 죽었잖아 여기 숨어 있다가.
아니야, 아니야. 쟤, 쟤, 쟤는, 아, 여기 숨어있다 죽은 게 아니라 딴 데서 숨어있다 죽은 거야.
음.
일단, 일단 쟤는 갈 거야.
여기 또 이제 behind back pass 한디. 저기 손목 돌아가네.
아, 그러니까 이게 몸은 돌아가는데 팔이 이렇게 휙 돌아가.
어.
이게 여기서 페이크야, 저기. 어, 그래, 그래.
그러니까 비, behind back pass.
한 번 더 확인.
어.
한 번 더. 꼼꼼한 성격이야.
어, 그러면 걸렸잖아 지금.
아저씨!
어.
저, 어, 저기, 저기 점프, 점프. 저 올, 걔, 저, 저 올라가서 점프. 어. 스페이스바.
어, 여기 길이 있네 여기.
아, 아, 아.
다 왔네, 다 왔네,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달려, 달려라, 달려. 날아라, 날아. 간다. 어, 왔어, 왔어. 어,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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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어, 내 고추!
어, 어, 고자라니.
어, 내 고자라니! 내 고자라니!
고자, 고자가 됐다. 이 말인가?
내 고추, 내 고추.
<laughs> 의사 양반, 의사 양반.
아니, 아니, 내 꽃, 내 꽃, 내 고추를 이렇게 두 쪽으로 만들어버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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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자가 됐다. 그 말인가? 선생님은 앞으로도 아이를 가질 수 없어요.
예, 예, 데모 체험판 끝났고요.
음, 음.
아이, 재밌게 했.